무엇을 찾아드릴까요? 마이크 터치 후 제 얼굴을 보고 말씀해주세요.
대파.
검색 결과가 여러 개 있습니다. 아래에서 원하시는 상품을 검색하세요. 깐 대파 상품은 채소 코너에 있습니다. 채소 코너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. 제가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잠시 옆으로 비켜주세요. 안녕하세요. 안내 로봇 트로이입니다. 채소 코너로 길 안내 중입니다. 길 안내를 잠시 정지했습니다. 원하는 서비스 버튼을 터치해주세요. 원위치로 복귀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내 로봇 트로이입니다. 길 안내를 마치고 원위치로 복귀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내 로봇 트로이입니다. 길 안내를 마치고 원위치로 복귀 중입니다. 우리 점포 행사 정보를 알려드릴게요. 궁금한 걸 저에게 물어보세요.
화장실 어디야?
화장실은 매장 입구 엘리베이터 옆에 있습니다.
상품 배달은 가능한가요?
대형 가전 및 대형 가구 등의 제한적인 품목에 한하여 배송 가능하며 배달 가능 상품은 개별 상품에 표시되어 있습니다. 먼저 앞서 천천히 가시면 제가 따라갈게요. 서비스 영역을 벗어났습니다. 원위치로 복귀하겠습니다.